실제 횃불행진에 참여했던 탈북민은 의무적으로 동원돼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 채 기계적인 훈련을 반복한다고 증언한다.
너는 여기서부터 이 줄을 따라서 가라 하게 되면 그 줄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럼 갔다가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면서 글자가 되는 거지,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도 자기가 무슨 글자 생기는지 모르거든요. 북한 같은 사회는 정치 행사를 빠지거나 승인 없이 빠지거나 거부를 하게 되면은 거의 노동집결소로 보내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하고도 걸려있기 때문에 뭐 함부로 거기 빠질 수도 없고 함부로 반항할 수도 없는 사회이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에게 군중동원 행사는 절대적 의무이자 충성심을 평가받는 중요한 잣대라는 것. 그런 만큼 연령별, 조직별로 철저하게 관리된다고 한다.
초등학교 8살 때부터 다 나가요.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종목이 대학생을 위한 종목, 그리고 중학생을 위한 종목, 그리고 초등학생을 위한 종목들이 있다면 매뉴얼에 맞게 다 동원을 시키는 편이에요. 내가 그런 행사에 못 참가했다는 거는 충성심이 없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 학생은 혁명화라는 기간이 또 있어요. 학생한테도. 그래서 뭐 한 달간 동상 청소를 한다던가 충성심을 너는 키워야 된다 이렇게 한다던가 참여하지 않은 데 대한 대가들이 꼭 있어요.
이 같은 강제적 군중동원은 대외적 홍보 목적도 있지만 내부적인 체제 결속의 목적이 더 크다는 분석이다.
사실은 체제가 위기가 되면서 사람들을 좀 결속시키겠다는 필요성이 생겼기 때문에 뭐 아리랑 같은 경우는 이제 그 90년대부터 본격화된 거니까 좀 빈도도 많아지고 정도도 많아졌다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종류도 좀 다양해졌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집단성과 집체성이 강한 데서는 그게 꼭 그거를 훈련을 꼭 특별하게 보여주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그런 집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상적으로 좀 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이러한 군중동원 정치는 김정은 정권 들어서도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다. 2010년 노동당 창건 65주년 열병식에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김정은. 이 모습을 이례적으로 생중계했고 외신의 취재도 대폭 허용했다. 대대적 군중행사를 통해 대내외에 김정은의 북한을 선전하려는 의도였다. 김정은 집권 후 야회를 한층 강화하는 한편 불꽃놀이를 치적사업 중 하나로 정해 명절마다 대대적으로 진행해왔는데 이는 경제적 이유도 크다는 분석이다.
김정은 정권의 취약성에 대해서 문제점을 삼았던 사람들이 많았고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제 자꾸 보여주고 싶은 게 하나 있겠고 정치적으로는. 그리고는 사실 김정은 정권에서 지향하고 있는 경제적인 정책 중에 하나, 특히 외화벌이에서 관광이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데 이제 관광을 자극시키기 위해서는 계속 그렇게 이슈를 만들어줘야죠.
지난달 15일 김일성 105회 생일을 맞아 또다시 열린 열병식. 대규모 행진이 이어지고 손짓하는 김정은을 향해 환호하는 북한 주민들. 그러나 어린 시절부터 강요받아온 이 같은 군중동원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는 명백한 인권유린으로 규정하고 있다.
내가 참여하고 싶지 않은데 강제적인 입장에서 설득이 아니라 이건 강제적 방법으로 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인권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만약에 근데 북한에 있었다라고 하면 인권이 뭐지? 라고 물어봤을 것 같아요.
실제 김정은 집권 이후 외신의 취재가 대폭 늘어나면서 지쳐 주저앉거나 실려나가는 군인과 주민들의 모습 등이 포착되며 군중동원의 실체가 드러나기도 했다.
When the night falls, so does a cold, biting rain. Thousands of youngsters in the evening torchlight parade don't have raincoats.
북한의 각종 주민동원의 이면을 다큐 영화로 제작한 러시아인 감독 역시 철저한 통제 실태를 폭로했다.
24 часа контроль. Какой случай? Безусловно, это она смотрела документальное кино. Там все, что происходит, было в реальности. Безусловно.
북한 주민들의 피로도도 높아지면서 주민 결속과 체제 유지 효과는 크게 떨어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뭐 예를 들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 내가 어디가 장사를 해야 되는데 그 6개월 동안 그거 한다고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 자기네가 자발적으로 나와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나라에서 정해져서 너 이거를 이제부터 6개월 동안 해라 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당당히 거기에 대한 보수가 있어야지 아무런 보수도 없고, 예. 동원을 시켰다고 하게 되면은 그냥 뭐 노예 제도에서나 볼 수 있는, 예, 광경이죠. 90년도부터 사람들이 인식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당에 충성하는 거는 그냥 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지난달 105회 김일성 생일 행사에 이어 8월 백두산 위인칭송대회 개최까지 예고한 북한. 북한 주민들은 또다시 3대 세습 독재를 유지하기 위한 동원 정치에 내몰리며 혹독한 여름을 보낼 것으로 전망된다.
지난 월요일은 어버이날이었는데요. 백승주 앵커는 혹시 부모님께 카네이션 달아드렸나요?
네.